승률 구십 퍼센트 골드존 매매 창시자 블루넌입니다. 자, 어제 여러분들 시장이 빠진다고 여기서 매도 잡은 사람 없겠죠? 어, 블루넌이 뭐라고 했는지 오 일 전 영상. 나스닥 미친 기회장. 나 일 년 동안 고점 저점 다 맞췄다 그랬지 여러분들. 맞췄다라고는 표현 안 할게요. 어, 분석이 정확했다라는 거. 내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시장 상방 하방 뭘 말했지? 그 자리가 만 구천백 정도 라인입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여길 또 음봉을 이탈시킨다? 그럼 검정색 라인 만 팔천칠백오십까지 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여러분? 이 자리에서 장대 음봉 꽂았어. 원래 이러면 여러분들 어디까지 온다라고 얘기해 블루넌이? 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블루넌 이 검정색 라인까지 내려옵니다 라는 설명이야 여러분. 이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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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당시에는 그 자리가 만 팔천칠백오십인데 여기서 얘가 뭐 했어요? 계속 줄타기 했지. 장대 음봉 이후에 다시 양봉 만들고 장대 음봉 이후에 다시 양봉 만들고 줄타기 하다가 검정색 라인을 얘가 땡겼단 말이야. 결국엔 그 검정색 라인이 몇이야 여러분들? 검정색 라인 빵 찍었지. 어, 여기까지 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내가 이때 알려줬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뭐라 그랬어? 시장 여기서 하방이라 그랬어요? 상방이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탈이 나온 거고 여기서 요게 나와야 된다니까. 쭉 한번 땡기는 거. 오케이? 쭉 한번 땡기는 거 나와야 된다니까. 그래서 어제 블루넌 멤버십 분이 이 자리에서 내가 항상 자라 그러잖아. 안 자고 쳐다보고 있었어. 이거를 뭐하러 이걸 쳐다보고 있어. 차트는 여러분들, 세력들은 여러분들 마음 흔들리게 한단 말이야. 사월 삼십일 어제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블루넌이 여러분들 우리 멤버십 분들께 줬던 전략을 봐봐. 만 구천육백짜리였어. 나스닥 밀려도 얕은 조정 주면서 overshooting선 지지 중이다. 그 이 초록색 얘기하는 거거든 여러분. 원래 블루넌의 이 초록색은 뭐예요? 어, 매도 타점이야. 매도 타점. 근데 블루넌은 여러분들 요번에는 왜? 내가 요 영상에서 여러분들 시장 상방 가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내가 이걸 그려줬어요 여러분들. 요, 요거 블루넌이 미리 그, 그렸던 모습이 여러분들 그대로 나와버렸지. 빵. 내가 블루넌이야. 골드존 매매 창시자 블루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만 구천사백오십에 매수를 잡아놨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빠진다고 우리 멤버십 분이 시장 하방 아닌가요? 라고 나한테 물어봤어 여러분. 하방인 것 같은데 그냥 홀딩인가요? 내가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내가 이만 간다고 하면 이만 가는 거야. 중간에 나 일일이 답변하게 하지 마. 빵. 내가 그래서 보, 보냈지. 이제 다시 상방 같아 보여요? 어, 차트 보지 말고 그냥 자요. 항상 여기서 어, 매도 타점, 매도 타점 맞아. 매도 타점 맞아. 근데 결과적으로 이만이 매도 타점에서 조정 나와도 결국은 이만짜리 가는 자리를 있으면 그냥 홀딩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맞죠? 어, 어차피 이만 갈 거면 얘네가 어디까지 밀려서 가든 이만만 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가만히 그냥 홀딩하면 되잖아. 그래서 왜 그러면 이번에는 롱이라고 보시나요? 라고 물어봐. 그래서 종목들이 매수 자리여서요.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아마존이 골드존이야. 나스닥 일봉 목표가 이만 부근이고 오늘처럼 빠져도 그냥 웃으면서 보고 있어요. 블루넌 클래스. 엔비디아 마이너스 이 점 구삼 퍼센트, 구삼 퍼센트 빠질 때 저걸 보내줬는데 엔비디아가 여러분들 블루넌이 그린 그대로 나와버렸어. 십 퍼센트, 구 점 구 퍼센트 상승. 알겠나요? 나스닥 꼴랑 나스닥 차트 하나가 밀린다고 해서 거기서 하방 매도 따라잡거나 하는 사람들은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깡통 차니까 하지 말라니까. 어, 우리 멤버십분 저분 같은 경우에도 아마 지금 아까 하방 봤다고 했잖아. 어, 혼자 매매에서는 깡통 차는겨. 나는 엔비디아가 이게 나올 걸로 보이는데 그러면 시장 상방 봐야지. 자, 한번 그러면 여러분들 자리를 보자. 엔비디아는 골드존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시장 상방을 얘기했던 거고, 여기에서 얘기했던 종목들 보자. 애플이 여러분들 이게 빠질 자리입니까? 시장이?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뭘 돌파했어요? 하락 추세 요거 넘어갔잖아. 단기, 단기 하락 추세를 넘어갔잖아. 그 다음에 지금 골드존에서 여러분들 얼마 못 올라갔어요. 그럼 애플이 가게 되면 적어도 이백이십오 달러까지는 가야 돼. 아마닥이, 아마닥이란다. 아마존이 골드존 쌍바닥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 추세선을 돌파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마존도 여러분들 이백 달러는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시장을 하방 본다고? 인텔이 골드존이에요. 어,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골드존이 뭔지 모르지? 골드존이 세력 평단이야. 인텔의 세력들 평단은 지금 이 정도 라인 안에 있다고. 근데 세력들이 지네들 손실 보려고 밑으로 꼬꾸라지겠어 여러분들? 윗방향으로 한번 쏴야 될 거 아니냐고. 테슬라는 분명히 마지막 방송에서 여러분들 내가 삼백 달러하고 삼백십 달러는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여러분. 그죠? 마소가 여러분들 마찬가지 골드존 쌍바닥. 어, 그럼 미국 시장 상방 봐야 된다니까. 단기에 미국 시장이 나스닥이 단기에 빠진다고 해서 하방을 보냐? 하루살이도 아니고. 어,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하방 본 사람 만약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매도를 따라갔다? 어, 깡통 차니까 하지 말라고. 상방이야 상방 시장. 자, 결국에는 블루넌이 그렸던 만 육천, 만 구천육백에서 그렸던 시장 그대로 나왔고 이만 부근에서 이만까지 홀딩해서 익절을 시키라고 했는데 우리 그냥 사백 포인트 오전에 팔아버렸어요. 만 구천팔백에서. 왜? 눌렸다 갈 수 있으니까. 어, 사백 포인트 익절했다. 계좌 수익 인증. 마이크로 네 개 사천백칠십육 달러. 하나로 이게 오백만 원이죠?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